어이, 엄마, 저기 나 이거
지금 어디 가는지 알아?
<laughs> 귀여워.
<laughs> 해맑아.
어? 보경이 어디 가는지 아냐고.
진짜 귀엽다. 얘 미치겠다. 사랑둥이야, 사랑둥이.
어, 너무 귀여워.
아, 병원.
아, 병원 가는구나.
어? 이거?
응, 기린이 있어, 기린.
이거.
아, 한번 해볼까?
잘한다.
응, 응. 선생님 안 무서워하고.
지금 보경이 아까 검사한 거거든요. 키라던가 머리둘레는 괜찮은데 몸무게가 또래보다 조금 많이 나가는 편이라서 식습관 같은 것도 조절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삼십사 개월 정도 됐으니까 삼십육 개월 정도가 되면은 이제 뭐 조사가 들어가 있는 그 말을 할 수 있는 정도가 되는데, 지금 보경이 같은 경우는 아주 간단한 단어들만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정도, 소근육 발달이나 뭐 인지 발달, 언어 발달, 자조성, 사회성 모두 다 또래의 한 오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음. 아, 발달이 조금 느리네.
저렇게 점검을 받아볼 필요가 있어요.
음.
지금이 세 살이니까 두 살까지로는 생각을 하고 있다. 어린이집에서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보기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좀 느린 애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어...
삼십사 개월 남자아이들을 다 모아서 발달 느린 아이들 일 등으로 하고 발달이 아주 빠른 아이들을 백, 그 백 등으로 정했을 때 지금 한 그 삼 등 이내.
아, 되게 심각한 건데.
삼 등 이내.
그럼 너무 늦는 거 아니야? 조금?
엄청 늦는 거죠 지금.
충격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음.
결과가 너무 좋지 않아가지고. 음.
엄마와 그, 그게 되게 중요한가 봐. 집에서 홈케어.
이 모야모야 자체가 어느 정도는 언어 장애 같은 것들도 어느 정도 영향을 조금 미쳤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병원 생활을 오래 하면서 그때 해야 되는 뭐 놀이나 이런 것들도 못했을 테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그 발달 지원도 같이 조금 있는 것 같고, 아이들의 언어 발달이라는 게 언어 그 어른들을 모방하면서 아이가 말을 조금씩 하나 트이는 거라서 어른들이 서로 대화하는 모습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잘 관찰을 해야 되는데, 어른들의 대화를 직접 듣는다기보다는 영상이나 아니면 다른 거를 통해서 아이가 언어 교육이나 아니면 언어를 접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 보이기는 하거든요.
음, 음.
티비나 유튜브 많이 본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헉, 귀신같이 하시네.
밥 먹을 때 진짜 틀어주면 안 돼요. 밥 먹을 때만이라도.
어.
이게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몰라요. 그러면 애 식습관 자체가 이게 잘 안 잡혀. 이 밥상머리 교육.
맞아, 그럼. 중요하지.
아프니까 더 신경 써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기준을 아픈 거에 담, 하지는 마세요. 내 자식이니까.
네.
그래, 그러니까 더 신경 쓰고 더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
웃지마 말고. <laughs>
실천을 하자, 다미야.
아니 여기 고딩엄빠 나오는 우리 엄마들이 대답 잘하고 웃기도 잘하더라고. 근데 그거 보면서 이제 점점
승질이 나는데 <laughs> 웃으면서 얘기는 해줘야겠고.
카메라가 찍고 있으니까.
아니야, 응원의 주기 그 마음은 알지?
어, 진짜. 난 진짜 응원하러 나왔어.
오늘 좀 많이 혼나고 가, 정말로.
응원하러 왔어요, 진짜로.
그래.
오늘.
응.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자.
하자, 하자. 진짜 안 된다, 이거. 행복해져야 된다, 우리.
아주 보자고 선생님 말씀 듣자고.
영상적인 것들을 많이 접하게 되면 여러 가지 전두엽 기능이 조금 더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언어 발달이 좀 더 이루어지지 않는다, 발달되지 않는다거나 이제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아유, 중요한 거 짚어주셨다. 아유.
저 편하자고 했던 행동들이 아이한테는 역효과였으니까 많이 미안하고 좀 후회스러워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정확한 아이 상태를 파악하는 게 일 번이고, 이제 이십사 개월 안팎 정도 있는 아이들한테 맞춰서 이제 뭐 그 소근육 발달을 위한, 하기 위한 그런 블럭 쌓기라든가 그런 놀이들, 그리고 책 같은 것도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생활동화나 이런 것과 관련된 그런 책들, 이런
음, 소근육 발달.
자꾸 자극을 줘야
것들을 많이 접하고, 또
음.
되는구나.
어른들이 모범이 돼서 말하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것들을 자꾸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지 정확하게 아이가 그걸 따라하면서 언어 발달이 좀 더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발달을 열심히 촉진해줘야 될 시기거든요.
음, 음.
되게 결정적인 시기예요.
누구야?
언니랑 오빠 왔나 보다.
누구세요? 왜 왔어?
기저귀 없다며 아까. 기저귀 없다며 아까.
근데
쓰레기들 뭐냐?
버릴 거.
왜 안 버렸는데?
버릴 거야.
안녕하세요. 다미 언니 스물네 살 권율희라고 합니다.
언니도 어리다.
막내예요, 본인이?
네.
귀여움만 자꾸 받고 살았구나.
갑자기 임신 이러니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영상 가끔 올라오는 거 보면 그렇게 사고치는 청소년들이 있었는데 그게 저희 집에서 일어날 거라고 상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 일이 눈앞에 닥치니까 그러고서 아기를 처음 봤는데 너무 조그만한데 예쁜 거예요. 그래서 관보경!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아이. 저희 집에서 없으면 안 될 존재?
마스코트가 됐군요.
음.
그 다행히 집안 식구도 사랑을 많이 받아. 그죠?
맞아요.
음.
진짜 첫째 조카 진짜.
밥 먹어? 이거 너 먹어. 이거 너 먹으라고 한 거. 추워?
맛있는 거 준 거야? 가족들이 든든하겠다.
보경이는 요즘 어때?
병원 다녀왔어, 오늘.
병원에서 뭐라는데?
예상보다 심각해서 놀랬어. 뭐 어른들의 대화를 많이 들려주면은 더 효과는 좋다는데.
너가 말을 많이 걸어야지. 엄마가 준 거 막 글자책 이런 거 있잖아.
집에서 책 같은 건 같이 안 읽어줘요?
네. 근데 집에만 있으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
축축 처지지.
아, 우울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
무기력해지는구나.
우울증 다 나은 거 아니었어?
아, 우울증이 있었구나.
아휴.
음.
음.
아휴, 참. 그런 거였군요.
아무것도 하기 싫잖아요, 그렇죠?
그랬구나.
엄청 밝았어요. 그냥 미소가 없는 모습을 안 보일 정도로.
큰일 겪으니까 이렇게 됐구나.
항상 웃는 모습만 봤었어요.
어우, 이쁘다.
이뻐, 너무 예쁘게 생겼어.
웃는 상이야. 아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인간관계 문제, 그거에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학교 폭력이 있었어가지고 그 순간이 제일 힘들었어요.
아, 학교 때 친구들한테도 괴롭힘 당했다 그랬죠?
주변에서는 저를 싫어했으니까 이유도 모르고.
운동장에서든 복도에서든 주변에 사람이 있든 없든 에워싸서 욕하는 건 기본이었고 쉬는 시간마다 교실까지 찾아와서 노려보고 가곤 했어요.
내가 그렇게 뭐 잘못한 건가? 내가 왜 숨어서 이렇게 살아야 되냐.
학교 폭력이라는 게 이유가 없이 그냥 타깃을 정해놓고 괴롭히더라고요.
이유가 없어. 뭐야 그게. 아우 진짜.
내가 뭘 잘못한 게 아닌데 공격 대상이 되니까.
음.
그런 일 한 번 당하면은 내가 뭐 때문에 이런 일 당하는지 모르니까 굉장히 조심하게 되고 사람이 무서워지고 그럴 수 있거든요.
내 생각엔 솔직히 너 엄마 아빠 집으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진짜로. 진짜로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다음에 실상을 보니까 왜 어머니께서 혼내달라는 말씀을 했는지 알 것 같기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저도 같이 애 키우는 입장에서 정말 이해하고요. 미려 씨가 우리 어, 오늘 참가자 이해해 주려고 괜찮아 괜찮아 하는 거 알겠는데요. 지금 저는 솔직히 저 상태는 좀 아닌 것 같아.
음, 맞아.
왜냐하면 지금 아기가 한창 클 때잖아요. 그러니까 위생이 정말 중요해요. 옷 저렇게 막 쌓아두면 저기 세균 번식하고
맞아.
음.
먼지, 먼지.
먼지.
냄새나고 그거 그대로 아기 입히고 먼지는 어떡할 거야.
아니, 그러니까 지금 냉장고하고 쓰레기만 정리해도
어, 어.
맞아.
냉장고에 그걸 집어넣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그거는 백 번, 천 번, 만 번 얘기해도 부족함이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여, 이 지금 엄마 마음이 힘든 상태가 반영이 된 거예요. 지금 너무 정리 안 된 상태로
음.
음.
나와 있기 때문에 음
아니, 그러니까 어디가 아픈 건 알겠는데 그래요. 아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정리해야 돼.
음.
음. 근데 어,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아까 아기가 전두엽 발달이 좀 늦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전두엽을 발달시키려면 가장 쉽게 말해서 정리정돈하는 연습을 같이 하는 거. 체계화하고 조직화하고 그런 게 이제 뇌 발달을 촉진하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아기랑 좀 같이 한번 연습해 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이렇게 센터에 처음 오셨어요?
어?
오, 여기 상담 받으러 왔나 보다.
뭐 상담하러 왔다. 어.
잘했다.
언니가 저와 보경이를 위해서 심리 상담을 받으라고 권유해서 오게 되었어요.
잘했네. 그래, 맞아. 가야 돼.
어떤 불편함이 있으신지, 어떤 힘듦이 있으신지 한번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약간 인간관계?
음,
음.
음. 언제부터 힘들었을까요? 이런 건.
계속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냥 대부분 애들이 저를 그냥 싫어했던 것도 있고 이유는 저도 아직까지는 잘 몰라요.
음, 음. 그 기간이 좀 많이 힘들었겠어요.
학교 때 그게
아,
아휴, 사람에 대한 상처가 많겠다. 음.
이유도 없이 괴롭힘을 당했으니까.
검사를 보면은 우리 다미 씨가 굉장히 의존도가 높다고.
의존도.
의존도?
어, 요 수치상 봤을 때는 자율성이 좀 중요해요, 이게. 그런데 이게 좀 낮아서 결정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정을 하기 힘든 상황에서는 의존을 하고 싶어져요.
음.
음,
남한테.
부탁 하나 해도 돼?
뭐 부탁?
물티슈가 없어.
물티슈?
아, 아니 기저귀가 없어.
기저귀?
어.
이렇게 다 의존하는 거죠, 저게 가족들한테.
가족들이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긴 했는데
독립심을 오히려 저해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누군가를 의존하고 그 사람이 해주기를 기대하고 혼자 무엇도 하려고 하질 않아요.
음.
또 하나가 다미 씨가 지금 우울하고 비관적이고 뭐 공허하고 자책하고 뭐 그런데 또 어느 순간에는 이제 뭐 분노나 짜증 좀
왜 그래, 왜 그래?
집중을 안 하고 있어.
보여졌어요. 긍정적인 생각도 하고 또 나를 격려하고 이런 과정이 필요해요. 너무 걱정하고 우울해하지 말고.
뭐야, 존다고?
그 순간에?
어머머머, 어머.
<laughs>
<laughs> 선생님도 황당하겠다.
아니.
중요한 얘기 하는데, 중요한 얘기 하는데, 아, 졸면 어떡해요.
상담사님이 목소리가 너무 나긋나긋했어요.
<laughs> 참.
미치겠다 정말. 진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진짜 천진난만한 건지.
살짝 졸았죠? 벗어요, 더우면.
본인이 심각한 거를 잘 모르나?
지금 이 사태가 어, 심각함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주변에 어, 부모님이랑 언니 오빠랑 뭐 도와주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도움을 받아서 좋기도 하지만 평생 의존하고 살 수 있어요?
그렇지.
아니,
그렇죠. 음, 이분들이 언제까지나 도와줄 수 있지는 않아요. 그렇죠? 어, 둘이만 한번 살아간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음,
가족들이 늘 언제나 도움 줄 수 없다고 하신 말도 제일 기억에 남아요.
당연한 거죠. 그렇지.
둘만 있을 때는 아마
그래. 그 이제 해맑은 표정 안에는 굉장히 많은 아픔이 감춰져 있었을 것 같아요, 저는. 음.
둘만 있을 때는 못 버틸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생기지.
변하지 않아요.
의지를 가져야 될 것 같아.
음.
알을 깨고 나오는 거는 본인이어야 된다.
크, 맞는 말씀.
밖에서 깨줄 수가 없어.
그렇죠.
밖에서 깨면 알이 어떻게 돼요?
망가져요.
그쵸. 맞아요. 망가져. 때가 됐을 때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깨서 걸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씩씩하게. 그래서 금방 되진 않지만 어쨌든 마음의 준비도 하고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기로 해요.
네. 네, 조금씩은 고쳐 나가야겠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제 스스로 해야 될, 해야겠다고 생각은 하는데 최대한 노력은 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제일 중요한 말이지.
음.
잘 잔다.
잘 때가 제일 귀- 귀엽죠.
진짜 맞아, 예쁘지? <laughs>
어, 치우기 시작한다.
오!
아유.
오!
어, 이제 달라지기 시작한 거야?
그래.
야, 그 상담 잘 받았네.
저기 계속 가야 되는.
엉망인데.
진짜 뭔가 움직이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집에서.
어, 조그만 치워도 좀 낫다.